그 불평등 조약을 맺었고, 그리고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로 가가지고서는 이제 서양하고 이렇게 그 수교를 하는데, 에, 다른 유럽 나라보다 제일 먼저 이제 미국하고 수교를 했어요. 이제 고종 부부가 생각할 때는 미국은 굉장히 이제 우호적인 감정을 가졌죠. 예, 그래서 이제, 에, 그때 이제 그 조미 수호조약 할 때, 에, 그 전에 이제 조일 수호조약, 그 강화도 조약 할 때 우리가 불평등 조약 가지고 관세 같은 이런 것도 뭔지 몰라가지고 그런 것도 뭐 없어요 해가지고 무관세를 해가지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조미 수호조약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신 무관세를 이제 한 거죠. 저 유가 관세 어, 있는 걸로. 예, 그 대신에 이제 미국은 최혜국 대우라 해가지고 우리 조선이, 어, 여러 가지 그 다른 나라의 수교를 맺을 때, 예, 가장 좋은 조건, 거기 저 조, 조약에 써있지 않는 내용은 좋은 조건 해준다는 그 최혜국 대우라고 하는데, 이제 그렇게 이제 조약을 맺었어요. 그러면서도 이제 조선이 생각할 때는, 예, 조미 수호조약을 생각할 때 이제 잘 맺었다. 그리고 이제 오히려 거기다 뭘 더 했냐면은 앞으로 조일 관계에서, 일본과의 관계에서 뭐 좀 이렇게, 예, 우리 어려울 때는 미국한테 좀 이렇게 부탁하면 미국이 좀 와서 중재를 해달라. 그 거중조정이라고 하는데 국제관계에서. 그러니까 이제 미국을 굉장히 좋은 이제 파트너로 생각했죠. 그렇게 해가지고 조미 수호조약을 맺었어요. 그 고종 부부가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언제까지 하냐면은, 예, 그, 러일 전쟁 때까지, 천구백사 년. 예, 그러니까 오래됐죠. 뭐 이십 몇 년 됐잖아요. 어, 그렇게 이제 그 조, 조미 관계가 좀 괜찮았어요. 뭐, 뭐 괜찮고 말건 아니나요? 우리가 뭐 특별히 볼 것도 없는데 그냥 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무슨 뭐 의료, 선교 이런 것도 많이 오고 그거는 우리가 이제 아는 대로고요. 어쨌든 조미 관계는, 에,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. 그 뭐 다른 데에 비해서. 그런데 이제, 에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일본이, 아, 저 뭡니까, 그 미국이 굉장히, 에, 좋은 선진국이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했죠. 고종 부부는. 고종 부부는 아니죠. 저, 저, 그 뭡니까, 고종비는 이미 이제 그 죽었으니까. 어, 고종으로 생각했는데, 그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라고, 어, 러일 전쟁 이긴 이제 일본과, 어, 미국이 이제 그 서로 밀약을 하는데 뭐냐면은 미국의 이제 태프트 장관, 그 저기 육군 장관, 그다음 일본의 가쓰라 외상, 나중에 그 수상도 지내는데 그 둘이 밀약을 했어요. 어떤 밀약이냐면은, 예, 조선은 일본이 먹고 필리핀은 미국이 먹는다. 그게 이제 가쓰라 태프트 밀약인데 그거를 까맣게 모르는 고종은 여전히 이제 그 미국을 짝사랑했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뭡니까, 을사늑약 같은 것도, 어, 미국한테 이제 부탁을 했어요. 이게 어, 너무나 불평등 조약인데, 예, 미국이 좀 조정해달라. 그러니까, 어, 미국에서는 이제 응 하고 그, 그때 대통령이 누구냐면 테오도어 루스벨트인데, 그 시어도 테오도 시어도 루스벨트라는데, 그러니까 그 이 차 대전 때 루스벨트는 이제 그 프랭클린 루스벨트고 그 민주당이고, 이 테오도 시어도 루스벨트는 이제 공화당이에요. 예, 그리고 뭐 집안이라 그래요. 어, 그 루스벨트 집안이니까. 근데 당은 다르죠. 그 시어도 루스벨트는 노벨상도 받기도 했어요. 둘 다 받았죠. 그 시어도 루스벨트 받았는데 이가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은, 예, 그 록펠러 석유재단이라든가 카네기, 그 강철한 카네기 이런 거 있죠. 이 재단들의 그 독점법을 만들어 가지고서 전부 다 그 저기 뭐야 모가지를 틀어가지고 그때부터 미국이 기부 문화가 나왔어요. 원래 미국이 기부 문화라는 게 원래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반독점법이라 해가지고, 예, 완전히 그러니까 독-, 시장 독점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페널티를 매기니까 이제 기부를 많이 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이제 했죠. 예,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은 이제 다른 나라 참 독점에 대해서는 거의 뭐랄까, 어, 빗장이 없는데, 이 그 반독점법이 있어도 빗장이 없는데 그 뭡니까, 많이 기부를 해요. 그러니까 뭐 빌 게이츠도 기부 많이 하잖아요. 그게 이제 그때부터 나온 건데 그건 뭐 그 이야기 됐고. 어떻든 우리 조선이 짝사랑했지만 미국은 조선에 대해서 어떤 애착은 이거 일도 없었던 거죠.